자기가 원하는 거, 하기 싫은 거, 싫은, 싫은 사람 호불호가 분명해요.
음,
미우면 딱 미운 사람, 이쁜 사람은 정말 이쁜 사람. 딱딱. 뭐 아니면 도야. 성격 자체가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좀 단호하고 무서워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잘못 보이면 어때? 단칼에 잘려.
한 손가락 하나 보네요.
탁 잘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팔십사 년생이시고요.
팔십사 년
일월 팔 일
일월 팔일.
김씨 남자입니다.
음, 천지신명일을 같이 다 둘러보시고, 계묘년하고도 다 오월달로 들어서서 다 올 해운년으로 둘러보시고, 김씨는 대주다 다 갑자년으로 다 둘러보니 일월하고도 초여들의 일진으로 둘러봅시다. 음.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왜요?
성이 김씨니 한국 놈은 분명할 테지?
네.
이 사람은 이게 굉장히 강한 사주거든요. 어, 사주가 굉장히 높고 강해.
음,
기운이 강한데 무서운 사람이래.
어떤, 어떤 점으로요?
굉장히 자, 강단이 있고 자존심이 강하고, 어, 이 사람 자체에 어떤 윗대에서 이렇게 부모자로 어떤 자수성가한 사람 아니라고 보여요.
음, 음,
자수성가는 아닌데 뭔가 굉장히 자기 주관 주도적이고 굉장히 면밀, 주도 면밀하면서 자기 주장이 엄청 강해요. 이런 사주는 이제 호랑이 같은 사주라고 할 수 있다.
음,
어, 굉장히 강해. 근데 이 사람이 강한 반면 변덕도 있어.
네.
좀 다혈질이라고 하죠.
음,
성격이. 이게 있는데 한량사주.
음,
여자 좋아해요. 그리고 미식가예요. 굉장히 입맛이 까다롭다. 좀 음식을 아무거나 안 먹고 좀 입맛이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다.
음,
그렇게 보이고, 이 사람 자체가 본각시가 있어도 주변에, 내 주변에 여자가 많아야 돼.
음,
여자가 많아야 돼. 근데 누가 함부로 건들고 타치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보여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한국 사람은 김씨니까 분명한데, 어, 조금 뭔가 이상하다.
음. 좀 뭔가 좀 헷갈리지, 약간. 네.
이게 무슨 일이지?
음, 음,
하시거든요. 근데 이분은 건강수에 이상신호가 좀 들어와 있다라고 보여요. 작년, 재작년 후반부터.
재작년 후반부터 건강수에 좀 문제가 생기고, 어, 이 집안 자체가 조금 사주 단명하고 골격이 크다라기보다는 좀 뚱뚱해.
음,
집안 내력이 좀 그러신 것 같아. 뚱뚱해.
음.
근데 어, 이 사람 나이는 사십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할아버지 같아.
네, 할아버지 등이 어떤 느낌이에요?
걷는 모양새나 이렇게 하는 것들이 들어 보여. 나이가. 나이가 좀 들어 보인다. 근데 이 사람은 원래 이 자체가 사주가 단명이야.
네.
사주가 단명이고 그렇지 않으면 몸에 칼 대고 수술하든가 어딜 다쳐서 어, 수술을 하고 칼을 대는 수가 좀 있다.
음, 음,
그래서 수, 삼재잖아요. 그래서 서른여덟 후반부터 이상신호가 많이 들어와 있다.
음,
혈압계통, 뭐 혈관계통 그런 쪽으로 좀 문제가 발생을 하면 나중에 쓰러져. 쓰러지면 이 사람 조금 오래 살기가 조금 힘들어.
음,
단명사주야. 그래서 사주 단명이다라고 보이고, 근데 굉장히 자기가 원하는 거, 하기 싫은 거, 싫은, 싫은 사람 호불호가 분명해요.
음,
미우면 딱 미운 사람, 이쁜 사람은 정말 이쁜 사람. 딱딱 뭐 아니면 도야.
음,
성격 자체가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좀 단호하고 무서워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잘못 보이면 어때? 단칼에 잘려.
한 손가락 하나 보네요.
탁 잘려. 그래서 근데 이, 이분은 근데 아까 할머니가 자꾸 그러시는 게 이놈이 이놈이 어떤 놈인지 아무리 봐도 이상하다 이상하다.
어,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윤씨인데 이 사람도 가장 높은 자리 우두머리 사주다.
음,
근데 대통령 둘은 아니잖아 우리나라에.
그쵸.
그렇게 보여요.
어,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네. 어떤 분인지는 영상으로.
예, 뭔가 비, 비밀이 많아, 비밀이. 아, 궁금하다. 음.